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오늘 소개할 바로 이 식물은 산삼에 버금가는 약초입니다. 왕고들빼기 종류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왕고들빼기보다 잎이 가늘고 길고 크면서 잎의 모형이 변형이 되지만 이렇게 가늘고 긴 왕고들빼기를 가는잎 왕고들빼기라고 합니다. 좀 일반 왕고들빼기에 비해서 귀합니다. 이 왕고들빼기는 쌉스름한 맛이 일품이고 흰 즙이 나오죠. 설명을 돕기 위해서 뿌리를 채취해 보이겠습니다. 이 뿌리를 백용두라고 하는데 흰 용의 머리를 닮았다 해서 백용두라고 합니다. 산삼의 형태를 하고 있고 보기만 해도 강한 약성이 우러나는 이런 왕고들빼기 뿌리의 모습입니다. 이 왕고들빼기는 한두 해 살이 뿌리이기 때문에 가을에 씨앗이 발아해서 폭풍처럼 뿌리를 내려서 겨울을 보내고 이렇게 봄에 새 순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요즘 같은 봄철에는 이걸 채취를 해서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별미입니다. 설명을 돕기 위해서 한 뿌리 더 채취합니다. 이 뿌리도 산삼 형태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봄철에는 쌈으로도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기도 하고 또 많으면은 김치 담아 먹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초는 가을에 이 뿌리까지 채취해서 말려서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 다 설명을 돕기 위해서 여기도 다 채취합니다. 자, 이 뿌리 모습입니다. 이것은 조금 적습니다. 해서 설명을 돕기 위해서 채취하고 다시 심어 놓을 것입니다. 보기만 해도 산삼 모양을 하고 있는 아주 약성이 강하게 우러나듯 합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봄철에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맛은 일품입니다. 이 왕고들빼기는 함유하고 있는 성분들이 산삼, 인삼의 사포닌 성분과 당뇨에 좋다는 이눌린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산삼 못지 않는 약성을 지닌 바로 약초입니다. 이렇게 몇 뿌리 채취했습니다. 보십시오. 잎의 모습이고요. 뿌리의 모습입니다. 보기만 해도 탐스럽습니다. 해서 이 왕고들빼기는 약성 효능 또한 좋아서 암 환자분들이 먹고 나은 사례도 있고 항암 효과가 탁월합니다. 그리고 원인 모를 무기력증이나 만성 피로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꾸준히 드시고 알 수 없는 무기력증을 낫게 한 그런 명약입니다. 또한 정력, 기력, 스태미나에도 좋고 중풍으로 인한 반신불수, 또 만성피로, 면역력, 불면증, 수면효과, 진정효과, 독소 제거, 고혈압, 기관지 질환, 혈관질환 등 만병을 다스리는 명약입니다.
이 왕고들빼기는 독성도 없고 부작용도 없으며 다만 과다 섭취만 주의하시면 되고, 오늘은 산삼, 인삼 못지않는 만병을 다스리는 왕고들빼기였습니다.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